크게 말해. 크게 말해. 야, 그래.
얘들아, 수업 시작할게. 오늘은 105쪽부터 200쪽까지야. 오늘 세계 지도를 보면
야, 지금 몇 교시야?
나 지금 4교시.
아, 야, 있잖아. 그러면 우리 오늘 집에 언제 가?
집에 한 3교시 후에?
너희 그러면은 숙제했어?
숙제?
그래, 지금 뭐 하는 거야?
나 지금 공부하는데.
아니, 무슨 과목이야?
지금 우리 지금 사회.
아, 그래? 아, 그럼 몇 쪽이야?
지금 58쪽.
세계 지도를 보면 우리나라와 이웃한 나라의 위치를 알 수 있다. 지도에서 우리나라와 이웃한 나라를 찾아보자. 여기 러시아 있고, 여기 몽골, 중국, 여기는 일본, 대한민국이 있네. 자, 중국의 대표적인 지리적인
선생님, 얘 딴짓해요.
오, 우리 반 모범생?
쌤, 그게 아니고요. 손에 뭐가 묻었어요.
아, 그래, 그럴 수 있지. 일본이 있고, 그리고 여기 중국,
쌤, 여기 벌레 있어요. 아! 아! 벌레 있어!
얘 근데 진짜 무서워.
아, 근데 진짜 예뻐.
야, 근데 진짜 안 그런데? 너 제일 멋있다!
자, 그러면 이 러시아가 있고, 러시아가 커.
너 이거 봤어?
그 아래로 이제 중국 있고, 대한민국 있고, 일본 있거든.
새말초 TV.
그러면 105쪽에 표기된 게 잘 써져 있는지 한번 볼까?
물폰 해야 되겠다. 물폰을 공부해야지.
현우야, 너 지금 사회책상 피고 물폰을?
사실 선생님 지금 복습하고 있었어요, 복습. 집중으로 복습하는 게 요즘 대세예요, 요즘.
아, 대세야? 오케이, 그러면 요즘 나와서 청소하는 게 대세라더라.
나 그림 그려야지.
자, 그럼 이거 조별과제로 낼 거야. 그리고 조별과제 문제를 다 풀어내는 거 가지고 우리나라 전통.
어떤 유형인가요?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